퍼니이브의 대표 양주일입니다. 퍼니이브는 창작 캐릭터를 중심으로 다양한 인디게임을 만들고 있습니다. 게임으로 캐릭터의 세계관을 확장하는 전략으로 아이피 파워 강화와 수익 창출을 동시에 도모하고 있습니다. 저희 게임인 동물 인형샵이 작년 구글이 선정하는 올해를 빛낸 인디게임에 선정되었습니다. 캐릭터 회사로 출발하였지만 지금은 게임 회사로서도 높은 퍼포먼스의 실력을 갖추었다고 자부합니다. 내년까지 총 열 개의 게임을 출시할 계획이고 이를 통해 다양한 신규 캐릭터도 선보일 예정입니다. 기존의 수익 창출은 캐릭터의 licensing에서 대부분 나왔습니다. 문제는 licensing은 주도권이 licensee에 있기 때문에 능동적이고 계획적인 비즈니스가 힘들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게임에 주목하였죠. 게임은 콘텐츠이자 그 자체가 제품이기 때문에 캐릭터와 결합하여 아이피의 확장은 물론 주도적인 수익 창출이 가능하다는 판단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과감하게 pivoting을 하였습니다. 세계적인 팬덤을 가진 캐릭터를 다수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들을 중심으로 게임을 만듭니다. 팬덤은 초기 마케팅에 큰 이점을 줍니다. 실례로 휴대폰 소년 밈으로 만든 동물 인형샵은 게임을 출시하자마자 팬덤 때문에 빠르게 순위 차트에 진입하여 성공의 초석을 확보할 수 있었습니다. 이 팬덤은 앞으로도 저희 퍼니이브 게임의 든든한 후원자가 될 것입니다. 퍼니이브의 창작 기조는 완벽주의입니다. 덕분에 세계인에게 두루 사랑받는 캐릭터를 창작하였습니다. 종종 저희 캐릭터의 영감을 받아 캐릭터 회사를 설립했다는 인사말을 듣기도 합니다. 문제는 완벽주의가 수익 창출 측면에서는 무조건 긍정적인 것만은 아니라는 점입니다. 콘텐츠 산업에서 수익 창출은 의외로 속도가 정말 중요합니다. 문화적인 변화가 매우 빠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완벽주의와 속도의 균형을 올바르게 잡기 위해 늘 고민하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 점이 매우 어려운 일인 것 같습니다. 마블의 캐릭터가 영화와 결합하여 폭발적으로 성장한 것처럼 퍼니이브의 캐릭터는 게임과 결합하여 폭발적으로 성장할 것입니다. 십 년 후 가상현실 세계가 본격적으로 열릴 때 퍼니이브의 캐릭터는 아이피로서 세계적인 캐릭터와 자웅을 겨루며 새로운 세계를 선도하고 있을 것입니다.